내 영혼이 찬양하네.
할렐루야. 더 큰 은사를, 은혜를 사모하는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와 은총이 넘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찬양드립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 아내에게 합하여 그들이 한 몸이 될지니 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의 버림을 허약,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부터 된 고자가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아멘. 최근 우리 교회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결혼 소식인데요. 구월에 너무도 아름다운 신부와 너무도 멋진 신랑 두 커플이 결혼하게 됩니다. 이분들과 만나서 식사하며 결혼에 관하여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만난 예비 신부, 예비 신랑들에게 결혼을 왜 하냐고 물으면 사랑하니까, 그리고 헤어지기 싫어서 결혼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비 부부들에게 하나님께서 정하여 주신 가정의 법칙들을 말해주고 결혼은 사랑하기 때문에 행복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사랑하기 위하여, 그리고 나의 행복을 위해서가 아니라 배우자를 더 행복하게 해주기 위하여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통하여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장 귀한 영광의 일이란 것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완성하시고 율법의 주인 되시기에 곧 말씀을 자기 필요에 따라 재단하지 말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것들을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율법을 해석할까가 아니라 율법 위에서 완전한 하나님의 뜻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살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대로 왜곡하고 바꿀 때가, 내 필요할 때는 말씀을 인용하지만 내가 불편할 때는 말씀을 잊어버리는 실수를 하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이 오늘 이혼 증서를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대답을 통해 오늘 우리가 살아갈 지혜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많은 무리들이 따랐고 그 무리들과 예수님을 감시하기 위하여 바리새인들은 항상 감시자로, 추적자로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둘로 나눠지는데요. 지리적으로 갈릴리 사역과 유다 사역. 예수님께서 일 절 말씀에 보면 이 갈릴리를 떠나 유다 지경, 곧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들어오셔서 가르치시고 고치시며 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들을 하고 계셨습니다. 삼 절에 보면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바리새인들, 그들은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 말씀에 대하여 물어보게 됩니다. 그 말씀은 어떤 것이냐면 이혼 증서에 관해서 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바리새인들 중에도 학파가 두 개가 있었는데요. 샴마이 학파와 힐렐 학파. 샴마이 학파는 율법의 적용을 엄격하게, 힐렐 학파는 조금 더 자유롭게 해석했던 학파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하여 이혼 증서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는 것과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 주어야 하는 일들은 서로 모순되지 않냐고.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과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이 모순되지 않냐라고 예수님의 의견을 묻고 있었지만 사실 이는 예수님을 공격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들을 막으려고 하는 그런 술책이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이십사 장에 보면 실제로 이혼 증서를 써줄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에 대하여 수치를 발견했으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힐렐 학파는 이 수치에 대하여 아내가 음식을 못하거나 살림을 못해도 이혼 사유가 된다라고. 샴마이 학파는 외도와 부정 외에는 이혼할 수 없다라고 말했는데요. 이것에 대하여 공격하여 예수님의 말씀이 참이 아니라고 사람들에게 미혹하고자 했던 바리새인들의 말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구 절에 보면 누구든지 음행한 이후에 아내를 버리는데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라 라고 이야기하며 말씀을 적용하는 일에 있어서 사람이 편하는 것, 사람에게 이득이 되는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팔 절에 보면 완악함, 사람이 자기 이득 때문에 아내를 버리거나 자기 욕심 때문에 그 결혼을 깨는 것에 대하여 막으시고자 하는 그 일에 대하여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설명하시며 이혼 증서에 대하여 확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진보적인 삶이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는 일에는 보수적이었습니다. 자기 기준으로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거나 적용하지 아니하시고 말씀대로, 말씀으로, 말씀을 위하여 살아가시고 전하셨던 예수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지 아니함을, 또 율법도 특별한 목적으로 우리에게 주셨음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아니한다라는 거. 예수님께서 이 율법을 파하시거나 또 무시하시기 위해서 아니라 완성하신 그 사랑의 율법은요, 영원히 함께하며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할 때요, 이 원칙이 분명하셔야 돼요. 내가 얻고 싶은 것만 말씀을 받아들이는 실수를 하지 말고, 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는 빼지도 더하지도 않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 계시록 이십이 장 말씀 속에서도 마찬가지로 나오는 그 말씀, 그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요, 위로의 말을 하면, 하나님께서 격려의 말을 하면, 복을 주신다는 말을 하면 아멘합니다. 그러나 섬김의 말, 헌신의 말들에 대하여는 못 들은 척하는 것이 많이 있음을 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말씀대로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지혜가 가득함을 기억하며 내게 주시는 말씀을 헛되이 해석하지 말고 그대로 행하는, 이건 내가 하기 힘들겠지 하며 빼버리거나 이건 내 욕심에 맞지 않아 라고 모른 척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우리들이 되길 주님은 원하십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이혼 증서와 같이 항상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뜻대로 말씀을 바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과 저는 우리가 말씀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시고 그 말씀으로 내 인생이 만들어져 가도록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고 순종하는 삶, 말씀의 은혜 가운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의 복을 누리시기 원합니다. 여러분, 성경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한번 살아가 봅시다. 힘들어 보이고 어려워 보여도 어떻게 사백구십 번씩 용서해, 어떻게 저 냄새나는 일을 사랑해, 어떻게 저렇게 문제 있는 자들을 위하여 축복하며 내 것을 나눠줄 수 있어 라는 의심이 들 때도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멘하는 말씀의 사람 될 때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어 주님이 주신 은혜가 넘침을 기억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혼 증서에 대한 해석을 들은 제자들은요, 십 절에 보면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혼하지 않는 것이 차라리 이혼하지 않는 것보다 좋지 않냐라고. 결혼하면 이혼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지 않겠냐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예수님의 대답은 십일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정결의식 그리고 스스로의 선민의식이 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착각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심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 외에 곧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대로, 곧 우리는 그것을 은사라고 하는데요, 인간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사로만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제자들이 말하는 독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인간의 열심으로 이루려고, 이혼하지 않으려고 결혼하지 않는 실수를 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아니라 욕심 때문에, 정욕 때문에 잘못 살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한 인생 가운데 주님은 부르시고 그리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 은사를 따라 살아가는 것, 그 은사를 따라 온전히 행하는 것, 그리고 그 주신 은사를 나의 욕심과 나의 뜻과 정욕을 위하여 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쓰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인간의 눈으로, 세상의 눈으로 보면 당시에 존경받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의 삶에 대하여 외식하고 회칠한 무덤, 냄새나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스스로가 자아, 스스로의 배움과 행함으로 자신들을 지킬 수 있다라는 그 자아의 욕심으로 스스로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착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말씀을 맡은 자로 불러주지 않으셨다면, 그들에게 지혜 주시고 은혜 주시는 은사가 없었다면 그들은 율법에 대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도 알지 못했을 것이고, 그러나 그 잘, 은사를 잘못 사용하다 보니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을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했던 실수를 하게 된 것들을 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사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늘로부터 난 게 은사예요. 하늘로부터 주신 것이 은사입니다. 내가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며 하나님께서 고치시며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가기 위하여 내게 주신 모든 그 은사를 온전히 사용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길 원합니다. 나를 위하여 쓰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 편안함과 내 자랑을 위하여 주신 것이 아니라 주님의 눈길이 가 있는 이들을 돕고 섬기라고 주신 은사, 내가 편하기 위하여, 내가 잘되기 위하여 결정하는 잘못된 어리석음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은사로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늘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그 신분에 합당하게 여러분에게 주신 지혜, 능력, 힘, 권능, 물질, 그리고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모티브 되는 우리 마음속에 성령의 충만, 이 모든 것들을 기억하며 나를 위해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오늘 만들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풀처럼 마르지도 꽃처럼 떨어지지도 않는 말씀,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지혜롭고 거룩하고 말씀대로 적용하는, 말씀을 내 마음대로 편집하지 않는 지혜로운 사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내게 주신 은사 곧 하나님의 선물을 나의 영광을 위해, 나의 자랑을 위해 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는 오늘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찬송하며 나갑니다. 임재 찬양 드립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합니다. 말씀이 있는 곳에 주님이 계시며 말씀을 실천하는 우리에게 주님은 능력 주십니다. 변하지 않은 말씀, 내가 변화시키는 실수하지 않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지혜롭고 거룩한